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손과 오른손 손을 잡고 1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내리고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들고 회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제자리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남성 제자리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맞대고 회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들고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다른 방향에서 해보겠습니다. 예비 동작. 남성은 왼발부터 옆으로, 여성은 오른발부터 옆으로. 춤을 시작할 때 처음 한 번만 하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각 스텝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남성이 옆으로 비켜주고 손 내리고 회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을 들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로막고 남성이 삼각 스텝으로 여성을 리드합니다. 여성 제자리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남성이 제자리 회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다섯, 여섯. 자, 손을 들어서 맞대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들고 회전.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다섯, 여섯. 다음 2번 스텝이 삼각 스텝이 없는 스텝이기 때문에 옆으로 비켜줍니다. 먼저 예비 동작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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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손과 오른손 손을 잡고 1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내리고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들고 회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제자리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남성 제자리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맞대고 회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들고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다른 방향에서 해보겠습니다. 예비동작, 남성은 왼발부터 옆으로, 여성은 오른발부터 옆으로. 춤을 시작할 때 처음 한 번만 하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각 스텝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남성이 옆으로 비켜주고 손 내리고 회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을 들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로막고 남성이 삼각 스텝으로 여성을 리드합니다. 여성 제자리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남성이 제자리 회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다섯, 여섯. 자, 손을 들어서 맞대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들고 회전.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다섯, 여섯. 다음 2번 스텝이 삼각 스텝이 없는 스텝이기 때문에 옆으로 비켜줍니다. 먼저 예비 동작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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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